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요, 인물사주풀이 시간이거든요.
네. 네.
정보 다 제공하겠습니다.
네, 네. 이 오세훈 시장도 별 아닌 별이야. 그래서 오세훈 시장도 운세를 보면은 운이 상승세를 타는 운이야. 올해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갖고 이분의 성향을 보면은 그 발전하는 것에 굉장히 열심히 잘 조합을 이뤄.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잘 딴다. 잘 따라들어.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약해 보이긴 하지만 강한 면이 있어요. 굉장히 강해. 그래서 순수성과 감성도 풍부하지만 엄격하고 원칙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그 성향을 조금 짚어보면은 또 한 가지는 이제 국민에 대한 충성심이나 주변 인물에 대한 충성심이 강하다. 이렇게 봐야 되고 인간관계가 좋고 운이 들어서 참 좋은데 이 사람이 조금 미흡한 게 뭐냐면 막 추진성에 있어서 조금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다. 여유를 못 갖는 거 느긋해져라. 그러면 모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이루어되는 수준이라 운이 상당히 좋아서 서울시장으로 다시 한다 해도 신에서 이분을 하늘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당선될 가능성이 아주 매우 높고 좋습니다. 그래서 내 성향대로 움직이되 너무 강하게 하지 말고, 왜냐하면 쇠도 너무 강하게 만들면 금방 부러지죠. 그렇듯이 그렇게만 밀어붙이지 말고 여유를 갖고 느긋하게 하다 보면은 좋은 성과가 이룰 것이고 성향 성품을 볼 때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기운이 따라들어서 대세가 따는 수고 주변의 인물이 나를 따라두고 인물이 나를 인격화를 승화시켜서 인정을 하고 대우받는 수, 칭찬받고 대우받는 수에 꼈습니다. 그러니까는 오세훈 시장이 화이팅 하시다 보면 좋은 소식 들을 수 있을 것 같고 천인간이 만인간이 인정을 하고 베풀고 칭찬받고 대우받는 해운년에 임인년의 서울시장님 화이팅 하십시오. 운세 너무 좋아요.
혹시 다른 이슈 건은 없어요?
이슈권은 좀 구설수에 좀 휘말리는 수야. 내가 안 한 거에 대한 주변 혈연관계나 주변 지인들이 한 일로 인해서 내가 구설수에 오르는 수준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미리 간파를 해서 잘 정리정돈을 잘해라. 그러고 나면 괜찮을 듯 싶어요. 그리고 뭐라 그럴까, 굳이 이슈화를 시킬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큰 구설수는 별로 없고 지금 현재 서울시장으로서 굉장히 차분하게 그런 기류에 안 타려고 많이 노력하고 많이 정리정돈을 하시거든요. 자기 관리 너무 잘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이슈하는 될 건 없지만 혈연관계나 주변 인물로 인해서 시끄러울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정확하게 파헤쳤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나면 별일 없이 넘어가니까 괜찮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